이렇게 들녘 전체를 뒤덮고 있는 바로 이 식물 새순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잎을 보면은 오각형이고 열매는 아직 안 달렸는데 달리면 별 사탕처럼 열매가 달리는 생태 교란종이라고 하는 바로 가시박입니다. 온 들녘을 뒤덮고 있는 이 가시박은 호박이나 오이의 접붙이기용으로 수입되었습니다. 보십시오. 지금처럼 이 가시박 부드러운 이 순은 채취해서 데쳐서 나물로 해서 먹고 또 약재로 사용할 때는 이 잎과 줄기를 여름에서 가을 사이에 채취해서 잘게 썰어 말려가지고 일일 10 내지 20g씩 달여서 복용합니다. 새순의 모습입니다. 이 새순은 단맛이 나고 부드럽고 담백한 맛이 있으면서 평한 성질입니다. 함유하고 있는 플라보노이드, 폴리페놀 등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서 간 건강에도 좋고 항암이나 소염 작용을 합니다. 또한 다이어트나 구충에 효과가 있고 연구 실험에서도 항산화가 효과가 있고 항염증 효과가 있다는 것이 밝혀진 가시박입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